필수예제 오 번 보자. 삼각함수를 포함한 식의 최대 최소래요. 자, 그럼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, 아, 선생님 sin x 그래프를 갓 그릴 수 있는 상태인데 sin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아, sin x를 막 그리고 그것을 갖다가 이분의 일만큼 이동시켜서 그리고 그거에다 절대값을 씌워서 올리고 그거에다 두 배를 취하고, 선생님 못하겠어요. 이렇게 한단 말이야. <laughs> 그런데 그런데 말이야, sin x라는 것을 굳이 그려야 될까? 이걸 그리는 게 지금 불가능하다면 이런 생각을 해보자. 자, sin x라는 값은 x에 뭐가 들어감에 따라서 가질 수 있는 값이 요거는 마이너스 일서부터 양수 일까지 어떤 범위가 정해져 있는 값을 가져요. 그러면 이게 어차피 값이라면 이런 생각을 드는 거야. 치환이란 걸 이용해서 sin x라는 값을 그냥 숫자처럼 생각할 수 있다면 이거 그냥 일 차 함수 정도로 바라볼 수 있다는 거야. 어차피 최대값, 최소값 구할 때 우리 이 차 함수로 많이 풀잖냐? 아니라면 뭐 일 차 함수에서 범위가 주어졌다거나 아니라면 절대값이 있다거나 지금 문제처럼. 그러니까 우리가 최대 최소를 풀 때는 이 차 함수 아니면 일 차 함수에 제한이 있다거나 뭐 이런 식의 형태가 굉장히 많아. 그렇기 때문에 sin x를 그리려고 부담 갖지 마시고 치환을 이용하셔도 된다는 거야. 자, 치환을 할 때에는 대신 범위를 반드시 쓴다는 습관을 들이시면 되고요. 그러면 주어진 식은요, y는 이 절대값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라는 식으로 정리가 돼요. 특히나 이 절대값에 대해서 다루시는 방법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이 문제 아주 쉽게 풀 수 있다는 거죠. 자, 절대값이라는 건요, 원래는 영 되는 값을 기준으로 나누셔야 돼요. 예를 들어 요 절대값 안을 영 만드는 t값은 이분의 일이야. 자, 그럼 t가 이분의 일보다 클 때, t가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풀어야 돼. t가 이분의 일일 때랑. 원래, 이거 원래야. 계속 해볼게. t가 이분의 일이면 어, 안에가 영이죠. 그러면 뭐, 뭐 되는 거야? 일이라는 소리가 되는 건가? 아, 그럼 그때는 일일 같습니다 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고, t가 이분의 일보다 컸다면 이 안이 양수라는 거죠. 그러면 절대값을 뻗기고 나올 때 그냥 나오겠죠. 이렇게. 그러면 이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면 이티라는 식으로 정리돼요 라고 쓰시면 되는 거고, 요때는요, 음수래. 즉 이분의 일보다 작은 수면 요 안이 음수잖아. 그럼 달고 나와야지. 이렇게 원본이 나올 때 달고 나오고, 이걸 정리했더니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겠어? 지금 말한 영역대로 나눠서 준비하셔야죠. 자, 이분의 일이 이쯤 있다 칩시다. 여기서 뭔 일이 일어나니까 이렇게 약간 점선으로 표현을 해놓을게. 이분의 일인 순간에는 일을 가져. 그 다음에 이분의 일보다 크면 이티를 가진대. 즉 음, 일 집어넣으면 이 나오는 건가? 그럼 대략 일 집어넣으면 이, 요 정도? 이렇게 값을 갖는 거야. 아, 그러고 보니까 앞으로 범위 나눌 때 누구 하나는 그냥 이쪽에 속해도 값에 별 변화가 없겠다, 그지? 한쪽에 등호를 달아서 는 영인 경우를 해결해 주면 될 것 같아. 그럼 요렇게 하나 그렸어. 선생님 왜 이쪽에만 그렸는지 알겠어? 이분의 일보다 큰 쪽에서 정의됐으니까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티는 마이너스 이티인데 봐봐. 이분의 일 넣었을 때 일 되는 건 동일하지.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지나는 건데 야, 이티랑 이분, 마이너스 이티면은 대칭 관계 아니겠냐? 그러니까 기울기 정도가 똑같은 거야. 자, 이게 정석이다. 근데 이거 언제 이렇게 그리고 있니? 문제에서 원하는 건 디테일한 그래프를 원하는 게 아니라 최대 최소만 알고 싶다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? 팁! 절대값 안을 영 만드는 값을 찾으세요. 이분의 일이죠? 그걸 대입하세요. 대입하시면 앞에 영 돼요. 그리고 일 남아요. 아, 그럼 이분의 일, 일이라는 요 좌표가 바로 꺾이는 지점이에요. 즉 저렇게 무언가 꺾이게 되는 시작점이 된다는 거야. 그럼 빠르게 그래프 그리실 때 이분의 일, 일에 해당하는 곳에 점을 찍으시고 꺾인다라는 생각은 아까 과정을 조금 이해하셨다면 양팔 벌리듯이 꺾이게 되는 거야. 때로는 이 기울기가 안 맞을 때가 있지만 무튼 개형이 어긋나는 경우는 극히 드무니 여기 음수를 시작하지 않는 이상은 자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거야. 양팔 벌려서. 그럼 최대 최소를 말할 때 범위를 잘 따져야죠. 마일일 때 여기가 이분의 일이거든. 그럼 일은 여기 있고 마일은 한 이쯤 있으면 자, 노란색 영역만 사실 그려졌어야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해하세요? 그러면 최대 최소라는 건 어떻게 말하실 수 있냐? 요때가 최소네요. 요때가 최대네요. 하실 수 있다는 거야. 자, 그러면 t에다가 마무리해 볼게요. t가 이분의 일일 때 최소값 마침 나오는 그 일을 갖고요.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을 가져요. 마이너스 일 여기다 대입해 볼까요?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절대값 있으면 이분의 삼이겠죠? 그럼 이분의 삼에 이 곱하면 삼이겠고 그럼 사 나오네. 아, 이게 최소, 최대예요. 이렇게 말씀하시면 된다는 거죠. 두 번째 것도요. sin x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는 맘먹으면 그려요. 우리 그리고 나서 위로 두 칸 이동하면 되겠지 뭐. 이해하세요? 그 다음에 sin x 플러스 일도 그려요. 근데 그걸 나누는 건 어떻게 하냐는 거야. 아, 못하겠다. 근데 어차피 최대 최소 값만 원하네? 아, 치환을 해볼까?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지. 치환하는 순간 범위 발생한다는 거 습관 들이시고, 자, 그럼 주어진 식은 t 플러스 이분의 t 플러스 일 정도가 되고요. 요거는 그래프를 좀 그리시려면 이게 분수함수라는 생각은 드셔야 되고 표준형으로 좀 바꿔주셔야 되죠. t 플러스 이 그대로 쓰고 수습하려면 이렇게 달면 되겠다. 자, 그럼 요렇게 하나 약분하면 일, 요렇게 하나 약분 안 되니까 그대로. 즉 이게 바로 그래프 그릴 때 필요한 형태죠. 그러면 x축, y축 그려주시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건 점근선이죠. 요거 영 만드는 값이 점근선이잖냐? 그러니까 분모가 영이 될 수 없으니까. 영이 될 수 없으니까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인 지점에서는 만나진 않아요 라는 의미의 점근선. 그럼 얘가 영이 될 리가 없단 소리니까 다시 말해서 일도 될 수 없어. 그때 일. 이것도 점근선. 기억해 놓으셔요. t값이 마이너스 이일 때, y값이 일일 때 점근선을 가진다. 자, 그런 다음에 이게 음수면은 이, 사, 사분면을 지나는 이런 개형일 거야. 근데 아까 우리가 구해놓은 범위 덕분에 여기는 절, 별 중요치 않아. 디테일하게 안 해도 돼. 근데 여기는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. 어, 심심해서 정확히 그리고 싶어서 그게 맞는 말이겠지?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해봤어. 그랬더니 어, 영 나온다. 그죠? 아, 걱정 마세요. 마이너스 일일 때 왜 여기다 찍었어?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인가 봐. 아, 그럼 뭐 요런 식으로 그려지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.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부터 일일 때까지면 사실상 그래프를 이렇게만 그리셨어야 된다는 소리네요. 이해하세요? 그러면 눈으로 보셨다시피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, 아까 구한 영이 나오고 t가 일일 때가 최대값일 것 같아요. 그럼 일 넣어보세요. 일 플러스 이, 일 플러스 일. 삼분의 이요. 이게 최대고요. 이게 최소예요. 라고 말하시면 되는 거야.